여러분은 지금 본인이 대한민국 전체 가구 중에서 상위 몇 퍼센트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오늘은 대한민국을 십 층짜리 아파트로 비유하여 당신이 정확히 어느 층에 있는지, 그리고 각 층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거대한 십 층 아파트의 구조를 보면 일 층부터 오 층까지는 전체 가구의 무려 오십칠 퍼센트가 밀집해 살고 있는 매우 좁고 치열한 공간입니다. 반면 육 층부터는 거주자가 점점 줄어들며 한산해지기 시작하고 팔 층을 넘어가면 거주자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공간이 넓어집니다. 특히 구 층과 십 층은 전체 인구의 단 일 퍼센트, 아니 영 점 일 퍼센트만이 거주할 수 있는 범접할 수 없는 성역과도 같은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물을 높게 올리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기반이듯 이 아파트 아래에는 아주 깊은 지하층이 존재합니다. 햇빛조차 들지 않는 이 가장 어두운 지하층은 보유한 자산보다 갚아야 할 빚이 더 많은 마이너스 통장의 인생들이 머무는 곳입니다. 공식 통계에는 잘 잡히지 않지만 실제로는 엄청나게 많은 이들이 이곳에 살고 있으며 법원 통계상 이천이십오 년 개인 회생 신청은 십이만 건을 넘었습니다. 더욱 가슴 아픈 현실은 이 회생 신청자 중 절반 가까이가 사회 초년생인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젊은 세대라는 사실입니다. 집값 상승을 노린 영끌 투자나 무리한 코인 및 주식 투자에 뛰어들었다가 감당할 수 없는 손실을 보고 지하로 추락한 것입니다. 한 달 이자만 오십만 원씩 일 년에 육백만 원을 쏟아부어도 십 년 뒤 원금은 단 한 푼도 줄어들지 않는 뗏에 빠진 이들이 많습니다. 지하층에서 느끼는 가장 큰 두려움은 탈출할 수 있는 희망의 빛이 전혀 보이지 않아 결국 인생을 포기하게 되는 절망감입니다. 그러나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지하에서 지상으로 올라올 수 있는 명확한 두 가지 전략이 우리에겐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개인 회생이나 파산 제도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적극 활용하십시오. 이는 다시 시작하기 위해 국가가 마련한 정당한 제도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최저 생계비 인정 범위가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상향될 예정이기에 채무자의 변제 부담이 이전보다 크게 줄어들 전망입니다. 두 번째는 카드론이나 대부업체와 같은 고금리 빚부터 신속하게 정리하여 여러분의 발목을 잡고 있는 무거운 사슬을 끊어내는 것입니다. 비록 지상 일 층으로 가는 길이 멀고 험난할지라도 마이너스를 제로로 만드는 것이 여러분이 가장 먼저 달성해야 할 생존 목표입니다. 자, 이제 어두운 지하를 벗어나 드디어 지상 일 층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순자산 영 원에서 일억 원 사이의 구간을 의미합니다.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대한민국 전체 가구의 약 이십구 퍼센트, 즉 열 집 중 세 집이 바로 이 일 층 구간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원룸, 월세나 고시원에 사는 사회 초년생부터 은퇴 후 별다른 자산 없이 연금에 의지하는 노년층이 섞여 살고 있습니다. 일 층 거주자들의 가장 뼈아픈 특징은 새로운 도약을 꿈꾸더라도 당장 실행에 옮길 시드머니, 즉 종자돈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사실입니다. 매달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칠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의 월세는 일 년이면 일억만 원이 넘는 거액이 되어 여러분의 자산을 갉아먹습니다. 냉정하게 말해 이 돈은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저축이 아니라 집주인의 자산을 불려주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습니다. 따라서 일 층을 탈출하기 위한 단 하나의 절대적인 목표는 바로 일억 원 모으기이며 이것이 상위층으로 가는 유일한 입장권입니다. 월 백만 원을 저축하면 팔 년, 백오십만 원을 저축하면 약 오 년 반이 걸리는 이 과정은 결코 쉽지 않지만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관문입니다. 만약 이 고통스러운 저축 과정을 외면한다면 평생 일 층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남의 집 월세만 내며 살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또한 주택 청약이라는 엘리베이터를 적극 활용하십시오. 특별 공급이나 생애 최초 당첨은 단번에 삼 층으로 수직 상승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제 피나는 노력 끝에 일억 원의 시드머니를 확보하고 드디어 지상 이 층에 입성했습니다. 이곳은 순자산 일억에서 삼억 원 구간입니다. 대한민국 전체 가구의 오십칠 퍼센트가 이 이 층 이하에 머물고 있으며 여러분이 순자산 삼억 원만 보유해도 이미 상위 사십삼 퍼센트의 우수한 성적표를 거둔 셈입니다. 이 층 거주자들은 주로 수도권의 빌라 전세에 살거나 지방의 오래된 구축 아파트를 하나 소유하고 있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대출을 어느 정도 끼고 있는 경우가 많으며 현재 이들의 가장 큰 밤잠을 설치게 하는 고민은 바로 전세 사기에 대한 공포입니다. 이들에게 전세금 이억 원은 인생을 걸고 모은 전 재산과 같기에 이것을 잃는다는 것은 곧바로 가장 깊은 지하층으로의 추락을 의미합니다. 매일 아침 뉴스를 확인하며 내가 사는 집의 주인은 안전할지 걱정해야 하는 이 불안한 삶이 이 층 거주자들의 현실적인 자화상입니다. 이 층을 탈출하여 더 높은 곳으로 가기 위한 핵심 전략은 다소 무리를 해서라도 확실한 내 집 마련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월세로 십 년 동안 날려버릴 일억 원을 생각한다면 그 돈을 대출 이자로 지불하며 실물 자산을 확보하는 것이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대출 이자는 결국 내 집이라는 실물 자산을 지키기 위한 비용이지만 월세는 그저 공중으로 분해되는 소모성 비용일 뿐임을 명심하십시오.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는 경제 구조 속에서 빚의 가치는 시간과 함께 가벼워지지만 실물 자산인 부동산의 가치는 점점 더 무거워지기 마련입니다. 십 년 전의 오억만 원과 지금의 오억만 원이 주는 무게감이 전혀 다르다는 사실이 바로 여러분이 레버리지를 활용해야 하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이제 자산의 기초 체력을 길렀으니 조금 더 숨통이 트이는 구간인 삼 층과 사 층으로 올라가 볼 차례입니다. 이곳은 순자산 삼억에서 육억 원 사이로 대한민국 가구의 평균적인 자산 수준인 사억 칠억만 원이 속해 있는 중심부입니다. 이제 대한민국 자산의 허리이자 평균의 함정이 도사리고 있는 지상 삼 층과 사 층 구간으로 힘차게 발을 내디뎌 보겠습니다. 이곳은 순자산 삼억에서 육억 원 사이로 통계상 평균인 사억 칠억만 원이 포함되어 있지만 실제 체감하는 삶의 질은 평균 이하로 느껴지기 쉬운 구간입니다. 주로 수도권 외곽의 구축 아파트를 소유하거나 서울의 빌라 전세에 거주하며 약 이억에서 삼억 원 수준의 대출을 짊어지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남들은 집값이 올라 자산이 불어나는데 내 집값은 제자리인 것 같아 상대적 박탈감을 가장 크게 느끼며 탈출을 갈망하는 층이기도 합니다. 이 구간을 벗어나기 위한 명확한 목표는 순자산 육억 원을 돌파하는 것이며 이를 위해선 단순히 아끼는 것 이상의 투자 전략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같은 돈이라도 자산 가치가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은 지역을 선별하여 갈아타기를 시도하는 지역 선택의 혜안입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송파, 용산, 서초 같은 핵심 지역은 한 달만 해도 자산 가치가 크게 상승하며 격차를 벌리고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자산의 급등을 기다리는 동안에는 맞벌이를 통해 가구 소득을 극대화하여 저축 여력을 확보하는 기초 체력 다지기도 병행되어야 합니다. 드디어 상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문턱인 지상 오 층에 도착했으며 이곳은 순자산 육억에서 십억 원 사이의 자산가들이 모여 있습니다. 오 층 거주자들은 서울 외곽이나 경기도 분당, 광교 등 주요 신도시의 국민 평형 아파트를 자가로 보유한 경우가 많습니다. 부부 합산연 소득 일억 원 내외의 고소득 맞벌이 가구가 주를 이루지만 실상은 원리금 상환과 자녀 교육비에 치이는 삶을 삽니다. 겉으로는 번듯한 자가 주택을 가진 중산층으로 보이지만 통장에 찍히는 여유 자금이 거의 없어 소위 하우스 푸어로 불리기도 합니다. 특히 아이가 초등학교에 진학하면서 급증하는 학원비는 오 층 거주자들의 저축을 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자 현실적인 고민거리입니다. 오 층을 탈출하여 진정한 상류층으로 진입하기 위한 다음 목표 지점은 순자산 십억 원이라는 상징적인 중산층의 문턱입니다. 십억 원을 넘겨야 비로소 자산 운용에 여유가 생기며 이를 위해 부동산에 편중된 자산 구조를 금융자산으로 다각화해야 합니다. 아이알피나 아이에스에이 같은 절세 계좌를 최대한 활용하여 세금을 아끼고 그 안에서 배당주나 이티에프에 투자해 매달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단순히 월 이백만 원씩 저축한다면 이십 년이 넘게 걸릴 먼 길이지만 집값 상승과 복리의 마법이 더해지면 그 시간은 절반으로 단축될 수 있습니다. 자산이 자산을 낳는 시스템이 구축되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층수는 여러분의 노동이 아닌 자본의 힘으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 드디어 상위 십 퍼센트의 영역이자 대한민국 자산가들의 세계인 지상 육 층의 문이 서서히 열리기 시작합니다. 순자산 십억 오억만 원을 넘어서는 순간 여러분은 열 명 중 단 한 명만이 누릴 수 있는 안정적인 고층부의 삶을 마주하게 됩니다. 육 층 거주자들은 주택연금 등을 활용해 은퇴 후에도 월 삼백만 원 이상의 현금을 확보하며 노후 공포에서 상당 부분 해방된 삶을 영위합니다. 그러나 자산의 팔십 퍼센트가 부동산에 묶여 있어 집값 등락에 따라 순자산이 요동치는 구조적 취약성을 안고 있는 것이 이 구간의 함정입니다. 육 층부터는 자산의 안정화를 위해 부동산 육십 퍼센트, 금융자산 삼십 퍼센트, 현금 십 퍼센트라는 황금 비율의 포트폴리오 다각화가 생존의 핵심 열쇠가 됩니다. 은행에서 브이아이피 대우를 받으며 피비의 전문적인 상담을 통해 배당주나 해외 이티에프 등으로 여유 자금을 굴리기 시작하는 단계이기도 합니다. 이제 순자산 십오억에서 삼십억 원 사이의 칠 층으로 올라가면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을 훌쩍 넘어서며 사회적 부러움을 사는 위치에 서게 됩니다. 이 구간에서는 자산 증식보다 절세가 최우선 과제가 되며 종부세와 같은 무거운 세금 부담을 실감하며 자산관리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뀝니다. 전담 피비가 사모펀드나 비상장 주식 투자 기회를 제안하며 평범한 직장인은 알기 어려운 고급 투자 정보들이 당신의 주변에 모여듭니다. 부부 공동 명의를 통한 절세는 기본이며 상가나 꼬마 빌딩 지분 투자를 통해 근로소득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임대 수익 구조를 만듭니다. 세금 측면에서 유리한 법인 설립을 고민하며 단순한 자산 보유자를 넘어 체계적인 자산 관리자의 면모를 갖추어야 하는 시점이 바로 칠 층입니다. 상위 일 퍼센트의 세계인 팔 층에 입성하면 순자산 삼십억에서 오십억 원을 보유하게 되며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최상위 자산가로서의 지위를 확립합니다. 강남의 대형 평형 아파트나 한남동, 성북동의 고급 빌라에 거주하며 거주용 부동산을 제외하고도 금융자산만 십억 원 이상을 보유한 진정한 부자입니다. 막강한 현금 동원력을 바탕으로 하락장에서는 급매물을 사들이고 폭락장에서는 저가 매수를 통해 자산을 더욱 증폭시키는 포식자의 위치에 서게 됩니다. 이제 생존에 대한 걱정은 완전히 사라지고 어떻게 하면 자산을 잘 사용하고 자녀에게 현명하게 물려줄 것인가가 인생의 주된 고민이 됩니다. 드디어 전체 인구의 영 점 일 퍼센트만이 허락된 구 층과 십 층의 펜트하우스에 도달하면 자본소득이 근로소득을 압도하는 차원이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삼십억 원의 자산에서 연 오 퍼센트의 수익만 내도 일하지 않고 매년 세후 일억 원 이상의 현금이 쏟아지는 자본주의의 정점을 경험하게 됩니다. 금융자산만 삼백억 원이 넘는 초고자산가 일만 명이 대한민국 전체 자산 중 일, 이백육십칠조 원을 점유하고 있는 경이로운 현실이 이곳에 있습니다. 이들은 가문의 자산을 전담 관리하는 패밀리 오피스 조직을 운영하며 기업, 엠에이, 예술품 수집, 재단 설립 등 거대한 사회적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지하층부터 펜트하우스까지 모두 살펴본 지금 여러분의 순자산과 빚, 그리고 월 저축액을 종이 위에 적어 자신의 정확한 층수를 확인해 보십시오. 지하에 있다면 빚 정리부터, 일 층이라면 일억 만들기부터 시작하여 한 계단씩 올라가는 망설임 없는 도전이 당신의 층수를 바꿀 것입니다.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기보다 지금 당장 눈앞의 계단을 오르기 시작한다면 새해에는 반드시 지금보다 높은 층에서 밝은 햇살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